살려줘. 살려줘. 아, 막 울려, 막 몸이 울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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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스, 코, 스, 코, 스, 코, 했습니다.
아, 이거 위험한데? 아, 진짜 이거 너무, 너무 위험한 물건인 것 같아. 살려줘. 살려줘.
발로란트 끄겠다더니 느껴보지 못한 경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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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연미새다.
제가 이겨내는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애 끼고 에, 아!
도망가는데 준하고 소리 이야.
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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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!
닌 지졌니? 어딜 갈려? <gasps> 선생님 안 돼요. 살려주세요. 제가 잘못했어요.
총알이 없어.
이번 판은 진 것 같아.
나대. 설비야.
안녕히 가세요. 네, 다음 라운드에서 봅시다.
나대.
딱 맞췄죠?
아, 아니 나는 촉각슈트 입고 게임하는데 내가 왜 일 등인데? 얘들아 열심히 좀 해.
또, 또, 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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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울려, 막 몸이 울려, 막 명치하면 쇄골에서 명치, 명치, 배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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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
이거 못하면은 세이지님하고 사김.
좋은데?
어?
사귀자. 지지 수고했어요.
아, 저 사람 목소리 좋아가지고 울려 지금. 아, 끝나, 끝났다. 또 아!
디디.
아, 잠깐만, 게임 소리다. 너무 너무 세. 위험한 물건이다. 구독을 눌러줘요. 구독을 눌러줘요. 좋아요 눌러줘요. 좋아요 눌러줘요.